창고 콘서트.
우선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싱어송라이터 이소현입니다.
소현 씨.
네.
지금 그 속해 있는 크루가 있죠?
네, SAC라는 크루이고요.
네.
이 창고 콘서트도 SAC를 통해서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됐습니다.
SAC가 무슨 뜻이에요?
Sing About You라고 해서 어떤 사람들의 아픔 이런 것도 같이 치유하는 음악을 하고 또 즐거움도 더 증폭시켜주는 그런 음악을 하자 해서 만든 이름이에요.
어. 아, 크루예요.
네.
네. 창고 콘서트 느낌이 어땠어요? 처음에 딱 왔을 때?
사실 긴장이 <laughs> 많이 됐는데요.
솔직하게. 음,
네, 녹음하면서 너무 편하게 분위기 만들어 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편하게 잘 했던 것 같아요.
음.
네.
예. 녹화 후 느낌은 어때요?
뭔가 훅 지나갔는데 <laughs> 어떻게 훅 지나갔는지 지금은 약간 얼떨떨하고 잘 모르겠습니다.
네.
네.
오늘 들려주신 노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이게 사실은 조금 제가 엉뚱한 발상을 하다가 엉뚱한 상상을 하다가 나온 노래인데요. 사실 이 까치발이라는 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배경이요. 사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조선시대예요. 그래서 <laughs> 도련님을 짝사랑하는 시녀가 쓴 그런 거고요. 그래서 돌담을 이렇게 넘어서 까치발을 들고 몰래 숨겨봤다.
아,
근데 안다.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걸 안다. 이런 가사예요. 사실 좀 엉뚱하게 쓴, 그런 가사예요.
재밌네요. 독특하다.
<laughs> 네.
영화로 따지면 시대극이네.
네. <laughs> 네. 아, 네.
아니, 그 발상은 어디서 시작된 거예요?
그게 아마 제가 그때 어떤 사극에 한참 빠져 있었을 것 같아요.
음,
근데 지금 오래돼서 무슨 사극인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약간 그런 상상을 하면서 또 그런 사극에서 나오는 도련님이나 왕자님들이 또 멋있는 배우들이 나오잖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약간 궁녀에 대입해서 생각을 하거나 시녀에 대입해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아, 아니, 보통, 이게 또 남자 입장과 여자 입장이 다른가 봐요.
네.
보통은 이렇게 마당새가 마님을 뭐 이런 <laughs> 느낌인데, 시녀가 도련님을, 그러면 제목이 까치발이에요?
<laughs> 네. 네. 네, 까치발.
그 노래를 통해서 소현 씨가 뭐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라든가 담고자 했던 감정이 있어요?
뭔가 이 곡이 되게 약간 설레는 그런 느낌의 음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짝사랑에 굉장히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짝사랑이 물론 기쁨도 많지만 슬픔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조금 더 부각시키려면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 이런 게 굉장히 잘 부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그렇게 엉뚱한 상상을 하면서 썼던 것 같아요.
뭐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더 깊게 못 질문 못 드리겠는데 그 곡을 쓸 때 당시에 어떤 뭐 개인 그런
<laughs> 네. 네, 짝사랑 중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떡해. 이런 거 말해도 되나? 네. 네.
알겠어요.
네.
뭐 곡에 대한 설명은 다 된 건가요, 그러면?
네.
근데 그 발상은 되게 재밌다.
네.
그래요. 싱어송라이터잖아요.
네.
그 노래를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뭐 가장 큰 매력이 있다면 어떤 거예요?
네. 일단은 저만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것을 더 부각시켜서 제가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거, 이런 게 되겠고요.
어.
또 어떤 제가 저의 철학을 담아서 저의 의도대로 어떤 슬픈 감정을 느끼는 사람들한테 위로를 줄 수도 있고, 기쁜 음악들은 더 기쁨을 증폭시킬 수 있고, 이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.
음.
또 싱어송라이터는 어떻게 보면 그 음악을 거의 전적으로 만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애착도 있고 제 색깔도 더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. 소현 씨의 색깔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예요?
저요?
네.
저 어렵네요, 이게.
어려워.
네, 참 어렵네요. 네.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
어.
네, 더 다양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 제 색깔이.
음악적 색깔은
음악적 색깔이요?
그것도 다양하다.
네, 저는 네, 너무 다양한 음악들을 하고 싶어서 네.
네. 오케이. 마지막으로 뭐 싱어송라이터로서 그러니까 노래를 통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앞으로
일단은 저는 좀 가슴을 따뜻하게 만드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싶어요. 네.
주변 사람들에 대한 아니면
주변 사람들이기도 하고요. 모르는 타인을 보고 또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을 불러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
어.
또 저의 엉뚱한 상상 속에서 나오는 것들도 어떤 사람들한테 공감이나 위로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기회가 왔나 보네.
셀프 홍보해 주세요.
셀프 뭐야?
네, 본인의 음악을 들으려면 듣고자 하는 사람들이 본인을 찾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
곧 페이스북 페이지를 개설하고 거기다가 영상 업로드를 주기적으로 많이 많이 하려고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네, 페이스북 페이지에 이소현 쳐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
네.
네.
제 질문 외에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?
아니요. 네, 네.
네. 알겠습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네.
창고 콘서트.